자, 우리는 이제 알게 되었죠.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도 바로 습관이라는 걸 알게 됐죠. 자, 한번 가본 길은 굉장히 어색하지만 한 번 가보고 두 번 가보고 세 번 가본 길은 조금씩 익숙해지는 거죠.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익숙해지다가 다섯 번째 가본 길은 눈을 감고도 가잖아요. 또 10번이 넘어가게 되면 그냥 내가 생각을 안 하고 있어도 무의식에 발걸음이 가게 되죠. 습관의 무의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죠? 습관의 무의식. 무의식이 참 무섭죠. 자, 부정적인 생각도 똑같아요. 부정적인 생각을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습관화가 되면 이게 바로 뭐다? 부정적인 생각의 습관화. 이게 뭐라고요? 이게 우울증이다. 자, 지금부터는 이 부정적 생각의 습관, 이 습관을 습관의 블랙홀 이론이라고 부를 거예요. 습관의 블랙홀 이론이라고 부를 거예요. 이 우울증에 걸려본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이 블랙홀에 빠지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보통 이런 단계로 빠져요. 첫 번째, 우리가 다이어트에 계속 실패해요. 다이어트에 실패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존감이 무너지죠. 자존감이 무너지니까 어떻게 돼요? 걱정을 해요, 우리가. 걱정이 돼서 어떻게 돼요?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안 하니까 어떻게 돼요? 스트레스 회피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계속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거예요. 요게 블랙홀입니다. 블랙홀. 한번 빠지게 되면 헤어나오기가 정말 너무나 힘든 거예요. 다이어트로 예시를 들었는데 경제적인 문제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경제적인 문제가 걱정이에요. 앞으로 먹고 살 게 너무 걱정이에요. 걱정을 해서 계속 불안해요. 할 일을 제대로 못해요. 그러면 또 자존감이 무너져서 또 그게 걱정이에요. 걱정이 되니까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할 시간이 없어요. 그럴 힘도 남아있지 않아요. 이렇게 계속 악순환의 고리에 빠져들게 되는 거죠. 이 블랙홀에 갇히는 기간이 길어지면 우리는 그것을 우울증, 무기력증, 공황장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자, 우리 뇌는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을 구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쁜 행동도 계속 하다 보면은 우리가 무의식 중에 계속 하게 되는 걸 발견할 수 있고요. 좋은 행동도 계속 하면은 무의식에 좋은 습관을 계속 행동하게 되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이라고 부릅니다. 자, 걱정을 시작하고 불안감이 커지면 스트레스가 가중이 되죠. 이 스트레스로 떨어진 기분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보통 뭐를 할까요? 폭식을 시작하고요. 술을 엄청나게 마시고요. 담배를 핀다든지 아니면 야동을 본다든지. 왜냐하면은 이렇게 걱정을 하고 떨어진 컨디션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걸 끌어올리는 본능이 우리는 작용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안 좋은 습관들이 계속 생기게 되는 겁니다. 전전두 피질에서는 배웠죠? 이때 뇌에서는 각기 다른 부분이 계속 서로 싸우는 거예요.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자, 여기 전전두 피질이라고 했죠? 두 피질. 여기가 이제 변연계, 뭐 선조체 이런 부분인데, 우리가 치킨을 먹을 때 전전두 피질에서는 참아야지 참아야지, 치킨 먹으면 안 돼, 이건 아니잖아, 이렇게 계속 명령을 내리고, 무의식적의 변연계 선조체라는 부분은 아니야, 원래 습관대로 해, 그냥 생각하지 말고 무의식에 하는 거야, 해봤으니까 좋았잖아, 그냥 해, 이렇게 비상비상 불안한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뇌에서는 이렇게 계속 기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때 우리가 참을성 있게 도와준 호르몬이 뭐다? 바로 세로토닌입니다.
이 세로토닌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의 의지력을 담당하는 호르몬이거든요. 이 의지력은 무한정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하루에 쓸 수 있는 에너지가 좀 정해져 있대요. 지금부터 제가 어떤 습관을 소개해 드릴 텐데 그 습관의 좋은 점은 1번, 좋은 호르몬이 나올 수 있게 도와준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킨다. 자, 두 번째, 정신적 에너지를 아껴준다. 정신적 에너지를 아껴주는 습관이고요. 자, 세 번째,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대체한다. 정말 좋은 습관이죠. 요 세 가지를 도와주는 습관이 뭘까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다면 습관의 힘 어플을 다운받아주세요. 독서, 운동 등 습관 형성을 도와주는 여러 방에 참여해보세요. 감사인증방엔 감사한 일을, 운동인증방엔 운동을 인증해요. 인증 스마일 모으는 재미가 쏠쏠. 습관 형성에 도움이 되는 동영상을 무료로 시청해보세요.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나는 과연 무기력증에 걸린 것일까? 이 질문 한번 알아볼게요.